소리가 약하네요. 이상하다.
더 크게 부르겠습니다.
입이 좀 모자라네요. 한 마리? 두 마리?
말이라뇨. 우리가 뭐 짐승이에요? 생선이에요?
모두 주님의 양들이십니다. 자, 어린 양 세 마리가 비네요. 어디 갔는지 아는 사람? 앞장서시죠?
네?
길 잃은 양 붙잡아 와야죠.
아, 근데 왜 제가 가요? 쌤 혼자 그 가세요.
양치기가 혼자 다니는 거 봤어요. 울, 울, 울!
아, 개? 뭐예요? 그럼 지금 제가 양치기 개라는 거예요?
한국여대 중문과라고?
네.
오, 니네 셋 다?
네.
어? 그럼 우리 이번 주말에 짜장면 먹으러 중국이나 한번 갔다 올까? 오빠들이랑?
네?
왜, 왜? 너 짜장면 싫어하는구나. 그럼 너는 짬뽕 먹어. 오케이, 콜?
진짜 중국 가자고요?
그럼 당연하지.
야, 당연하지. 우리 여자들 꼬시려고 뻥카 치고 다니는 오빠들 아니다.
그렇지.
진짜?
좋아, 좋아. 약속, 약속. 그래, 약속, 약속.
약속!
좋아, 좋아.
약속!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사인!
딴 자, 자, 약속한 기념으로 짠, 짠,
그리고 아싸, 사인, 짠, 짠, 원샷, 원샷.
짠.
뭐, 마셔, 마셔, 마셔.
아.
오빠들, 저희 화장 좀 고치고 올게요.
화장?
어, 그래, 그래.
네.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어디 가면 안 돼. 다시 와야 돼, 일로. 알았지?
근데 진짜 중국 가자고 하면 어떡해? 우리 여권도 없잖아. 여권 무슨, 아직 민증도 안 하는데.
야, 중국은 무슨 중국. 그냥 오늘 대충 벗겨먹고 튀는 거지. 그 아저씨들 은근 순진해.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사람 곤란하게.
곤란할 거 없으세요. 사람만 찾으면 됩니다. 분명히 안에 있어요.
아, 아, 진짜 이 복장으로 어딜 간다고. 아니, 맥주 마시면서 기도하실 거예요? 예? 수녀님, 여기 기도는 저니까요. 수녀님은 수녀님 구역 가셔서 기도하세요. 예? 아, 빨리 가요, 빨리.
쌤, 어떡해요?
침 흘리지 마세요. 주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음, 찾아서 나갈 테니까 형제님 밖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밖에서요?
벌써 시험에 드셨네요. 좋은 말 날 때 밖에 나가서 기다리세요.
네.
우리 어린 양들이 어디 숨어 있을라나.
어, 진짜 내가 일로 와. 여기 거기 앉지 말고 여기 일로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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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진짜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오빠들 너네 기다려서 눈 빠질 뻔했잖아. 어?
어, 재수. 아, 아니, 내 파트너 오빠는 어디 갔어요?
그게 먼저 가서.
아, 오빠 찾았어? 너 오빠 많이 보고 싶었구나.
네, 아저씨. 아니, 오빠.
음,
너 간 거 아니었냐?
음, 그게 좀 마음이 바뀌었어. 너 근데 자세히 보니까 좀 예쁘다. 속눈썹도 길고. 너 완전 오빠 스타일인데?
아, 예.
자, 짝도 다 맞고 여기서 이러지 말고 나가자.